인간성 없어요. 인간성. 자, 잘 찍으세요. 인간성 쓰레기 우리 강민석입니다. 강민석 쓰레기 checking good.
이런 새끼들이 우리 앞에서만 이렇게 잘하지 스튜디오 밖에 나가잖아요.
Wow. It's good. 여러분들 강민석 쓰레기도 한번 봐보세요.
한마디도 못해요. 멍석 깔아주고 야 너 이거 해봐 이러잖아.
보세요. Wow. Wow.
한마디도 못해.
돌잔치하고 행사하고 내가 7년 8년을 했는데 임마. 사람들 앞에 가면 잘해. 사람들 앞에 가면 잘해.
김동현 씨.
안녕하세요.
자 사람 많은데 한번 보여주세요.
뭘요?
당신 그 잘하는 거 있잖아. 놀이공원 알바 캐스트하는 거.
그거 보려고 추러스도 먹고 있는데 지금.
아, 놀이공원 추러스.
관람객이야 이 사람.
안 해.
아니 우리 앞에서는 그렇게 잘하고
아니, 아니, 그 갑자기
멍석 깔아주면 못해.
못한다니까.
왜 시키냐고.
아니 네가 잘한다며 나 이거 잘해 이랬잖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는데, 뭔가 확실하게 준비가 되고 나서 의상하고 마이크 같은 거 싹 해가지고 다른 날 완벽하게 찍자고.
당한 것 같은데. 어.
어때?
내가 이 말 할 줄 알았어. 예상한 그대로 얘기를 하네.
자 잠시만요. <laughs> 제가 이 세트를 완벽하게 준비했어요. 당신 말처럼 준비되어 있으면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진짜 못하겠어요.
네.
어떡해. 줘봐.
오.
입고 올 테니까 기다려.
같이 동행해.
씨가 뭐 하고 있냐면은 이제 우리가 모자 안 가져왔다고 별의별 핑계를 다 대면서 모자가 있어야만 할 수 있다고 했는데 여기 똑같은 모자가 있어요.
그러니까 음
모자가 없으면 안 하려고 했는데. 어, 이거 하나 주시겠어요?
하세요.
예, 이걸로 주세요.
자 여러분들 동현이가 에버랜드 알바생 개인기를 보여준다고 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좀 가까이 칠까?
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네네.
One, two, one, two, three, four.
아이 창피해.
홍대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기가 바로 홍대의 9번 출구, 출, 구, 구구구구구. 아마존 아니죠. 스쿨존 아니죠. 음악과 힐링이 존재하는 여기가 바로 버스킹 존. 박수 한번 주세요.
아유 창피해 도망가야지.
아유 도망가야지.
자, 이제 다 됐죠?
아 오케이 인정해드릴게요.
네네네. 다음날 에버랜드에서 알바를 잘 못하실까봐 너무 걱정했는데 잘할 수 있을 것 같네.
아니 이 정도면 에버랜드 가서도 문제 없을 것 같아요.
마음이 좀 놓이네요.
에버랜드?
예.
내일 <laughs> 에버랜드 알바가 잡혔어요 당신 이름으로.
내일 아마존 익스프레스 3시부터 3시 반 타임을 당신이 알바를 해주시면 되거든요.
에?
와
아 빼박이야.
안 하면 안 돼요?
이미 지금 계약금 다 받아서 위약금을 5억을 물어야 되잖아.
어.
미친 새끼들아!
비상사태야.
그럼 어떡해!
연습해오세요.
아니, 연습이 아니고 못해!
이래 이래.
네, 가겠, 안녕.
안녕.
갈게, 알아서 해.
아니 미친놈아 하루 주고 뭐 연습을 해오라 영상 봤는데 엄청 잘하시더구만 아는
오늘 관계자님이랑 통화해봤는데 2만 명이 왔대. 잘할 수 있지? 연습 잘해왔지?
아 지랄 야 사람이 너무 많아 진짜 안 가면 안 돼.
<laughs> 아니야, 어디 가는 거야?
아 진짜로 아 진짜로 위약금 내면 안 되냐 아 미안하다
어. 위약금 5억이라니까? 화이팅! 자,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동현이가 여기에서 알바를 해야 됩니다. 자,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아마존 익스프레스 1일 알바 맡게 된 bomulsum 김동현이.
합니다. 신나게 즐기시라고 처음에 마지막으로 알바하고 왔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Music start! 갑니다. 엘리베이터입니다. 엘리베이터 튕기면서 one, two, one, two, three, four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여러분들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Thank you 박수는 요렇게 요래 요래 come on 아싸 신난다 재미난다 두 번씩 남자답게 감동 있게 아 어이 그쵸 난나나나 와우 다음은 하이라이트 계속 깜짝하게 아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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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엔 유쾌하게 돌리고 돌리고 에버랜드 시기서법 안녕하세요 사랑합니다 깔끔한 마무리는 요렇게 노래 아하 아하 사랑과 열정은 신세계 와우 이쯤에서 멈출 수는 없겠죠 가자!
아, 뭐야? 춤까지 외웠어.
One two 아마존 Welcome to come come on 뚜루뚜 그리고 모션을 바꿔서 빨라지는 스텝 거침없는 스텝이 여러분 이쪽에서 박수 한번 주세요!
와, 뭐야 이게? 와!
One two 아마존 Welcome to 임팩 이상 아마존의 화면 세레머니였습니다. 여러분 소개 주세요.
아, 고생했다, 고생했다. 고생했다.